오늘 읽은 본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가 승리자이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가 승리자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아, 오늘 읽은 십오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전체적으로 보면은 두 가지 부류의 사람이 나옵니다. 전체적인 큰 틀에서 보면요. 어, 악인이 나오고요. 그리고 의인이 나옵니다. 악인은 또 패망하는 자요. 의인은 또 지혜로 또 서는 자입니다. 이 교훈을 볼 때에 우리가 아, 말씀을 읽으면서 아, 정말 그렇다. 우리 안에 아, 정말 정의가 승리하고 의인이 승리하며 악인은 결국에는 패망의 길로 들어서며 그들이 결국엔 심판받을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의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어느 때 이것들을 의심하게 되냐면 우리 현실들을 돌아볼 때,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순간들을 돌아볼 때 그러한 의심을 하게 되는, 의구심을 갖게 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 사람은 악한 사람 같은데, 또 우리가 뭐 어떤 언론들을 보면서 어떤 뉴스들을 보면서 아 정말 이건 부당한 것 같은데 무언가 가지고 있는 자가, 권력자가 어, 자기의 유익대로 자기의 승리, 인생의 어떤 승리를 맛본 것 같은 것들을 경험하는 것들이 많, 많지 않습니까? 하박국 선지자의 외침처럼 하나님 이때에 왜 악인이, 우리가 각각 다르겠지만 우리 인생 속에서 손해를 보는 것 같은 어떤 그런 느낌으로 하나님 저, 저, 저 악인이 어찌 저렇게, 저렇게 승승장구하며 승리하고 있습니까? 이런 불만의 기도 또는 그런 마음들을 갖게 되는 경우들이 참 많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보면 악인이 멸망함을 볼 때에 어떤 의인의 침으로 인하여서 승리하거나 어떤 의의, 의인과 어떤 지혜로운 자들의 그러한 인과관계에 의해서 악인이 멸망하는 것으로 보이는 것이 아니라 악인이 악인 그 자체로 멸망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십오 절에 보면 정의를 행하는 것이 의인에게는 즐거움이요 죄인에게는 패망입니다. 그러니까 의인이 정의를 행하였기 때문에 그로 인하여 악인이 의인으로 인하여 멸망당하는 것이 아니라 정의라는 자체가 있고요. 그 자체가 있어서 의인은 그것을 추구함으로 그 자체로 기쁨과 승리를 누리는 것이고, 그리고 죄인 자체는, 죄인은 그 정의로 인하여서 언젠가는 패망을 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구체적으로 부분적으로 들어가면 또 의인에 의한, 의인의 정의로 인한 그 죄인의 패망이 있겠지만, 어, 말씀 자체로 보면, 전체적인 논지로 보면 악인은 악인대로 패망하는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자면요, 우리가 보기에는 악인이 승승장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악인은 악인 자체로 그 패망의 이유가 되는 것이며 악인은 악인의 인생 자체로 패망의 길을 걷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요, 이 땅을 심판하시는 여러 가지, 또 하나님께서 악인에게 보응하시고 그 악인을 이 땅에서 또 심지어는 우리 성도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질 때도 이 땅에서의 어떤 죄의 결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치시는데 그 악인을 심판하시는 여러 가지 심판의 종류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유기입니다. 유기. 로마서 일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셨으니. 요즘 뭐 동생, 동성애에 대한 여러 가지 논란이 있는데 이 말씀이 또 이 동성애를 죄로 치부하는 하나의 또 근거가 되는 말씀이지 않습니까? 서로 마지막 때에 음욕이 불릴 듯 일어나서 남자가 남자를, 여자가 여자를 순리대로 쓰지 않는 이 마땅한 세상, 마지막의 세상이 되었는데, 하나님 그걸 왜 안 치시냐면 그것을 그 죄 가운데, 그 더러움 가운데 내버려 두시는 것 자체가 죄악이라는, 그 심판이라는 것입니다. 예, 저희 집에서 재미있는 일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제가 이제 이빨을 닦으려고 이를 닦으려고, 닦으려고 화장실 딱 들어갔는데 제 칫솔이 없는 거예요. 어, 그래서 다 어디 갔나 해서 갈 때가 돼서 바꾸려 그러나 또 봤더니 싱크대 위에 딱 나와 있는 겁니다. 아, 그때 청결을 위해서 참 화장실에 그런 것을 두는 게 좀 청결상 안 좋다고 하니까 빼놨나 보다. 그래가지고 열심히 이빨을, 이를 닦았어요. 그러고 나서 아, 나중에 이제 아내를 만났을 때, 아니, 왜 그걸 빼놨어? 그래서 그거를 이를 닦았어. 제가 얘기를 했더니, 아, 이러면서 왜 그걸 이를 닦았냐고 막 뭐라 그러는 거예요. 자기 칫솔도 기억 못하냐고. 그게 뭐였냐면, 그 싱크대 하수구 닦는 칫솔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미안하다 이러면서 저를 당분간 쳐다보지 않더라고요. 저와 대화를 하지 않고. 근데 만약에 아내가 저를 심판할 일이 생겨가지고 저를 미워해서 그 사실을 안 알려줬다 보십시오. 그게 유기인 거예요. 유기. 꼴보기 싫어요. 제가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가지고 싹 내버려두는 것입니다. 저는 알겠어요? 모르겠어요? 모르죠. 모르죠. 그러니까 그냥 이빨 이렇게 이를 이렇게 닦고 그걸로 맨날 이렇게 아 깨끗하다, 정결하다 이러고 막 혼자서 뭐 이렇게 막 하면서 여러분 만나면서 아 할렐루야 이러면서 살았겠죠, 제가. 근데 그 사실을 알고 있는 제 아내는 저를 심판하는 의미에서 내버려두는 겁니다. 꼴보기 싫은 놈 이러면서 정신을 차려라 이러고 당분간 놔두는 것이죠. 더러움에 거해 있으나 알지 못하는 것. 그거 자체가 심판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니까 바로 얘기해 준 거죠. 그렇죠? 그래서 한 번으로 끝난 겁니다. 근데 그런 비슷한 사건이 몇 번 또 있었습니다. 왜 그렇게 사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아무튼 예, 이게 내버려 두는 것 자체가 심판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요, 악인들을 냅둬라, 놔둬라. 그거 자체가 더러움 속에 있는 것이다. 예수님 오셔서 이 땅에 하나님의 공의를 선포하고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통치를 선포하고 마치 이 땅에 없는 것처럼 보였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이 땅에 증거하고 보여주게 될 때, 그 마지막 때에 이 땅에서 그것이 더러운 줄 모르고 하나님 심판 속에 있던 이 땅의 악인들이 우리가 손가락질하면서 하나님, 도대체 저들은 언제 언제 저들은 멸망의 길에 들어섭니까? 언제 이 말씀이 이루어집니까? 아니, 현실은 그렇지 않은데 이 억울함 속에 우리는 언제까지 있어야 됩니까? 예수 믿으면서 손해보는 것, 예수 믿으면서 정의를 행하면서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억울한 것 언제까지 그래야 됩니까? 라고 외쳤던 이 모든 기도의 이루어짐이 우리 주님이 오신 그날 그 악인들은 그 더러운 것을 사용했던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들의 멸망이요, 이것이 그들의 실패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속적으로 심판해 오셨다는 것을 악인들은 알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요, 그 주님 오시는 그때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바라보면서 그것을 기다릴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초점을 어디에 두느냐? 하나님의 승리 가운데 초점을 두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을 읽으면서 결국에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그것을 기다리는 동안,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이 악인들을 심판하시기를 기다리는 동안에 그러나 끊임없는 그러한 의심과 이것을 기다리면서 지치는 그런 유혹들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하나님께서 결국 이 땅을 치리해 나가시고 또 치유해 나가시는 하나님의 그런 은혜를 우리가 바라볼 때에 이 지혜로운 자와 이 패망하는 자, 이 악인들 사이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연결, 연결고리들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삼십 절과 삼십일 절 우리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일 장 삼십 절과 삼십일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지혜로도 못하고 명철로도 못하고 모략으로도 여호와를 당하지 못하느니라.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보십시오. 사람이 지혜로 하고 사람이 어떤 명철로 하고 사람이 모략으로 행할지라도 그것이 무엇을 뛰어넘지 못하냐면, 그것이 무엇을 이기지 못하냐면 여호와 하나님을 이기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눈앞에 보이는 순간적인 유혹과 이 세상의 잘됨을 볼 때에 우리는 우리의 생각 가운데 유혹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그 어떤 이 세상의 잘남과 잘됨이라 할지라도, 이 세상의 어떤 유익이라 할지라도 여호와 하나님을 뛰어넘지 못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지금 조금 불리할지라도, 우리가 지금 조금 당할지라도, 우리가 지금 없어 보여도 하나님을 붙들고 있는 것이 승리인 줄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신앙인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인내의 근거입니다. 승리하시는 하나님, 정의의 편에 서시는 아버지 하나님, 성도의 편에 서시는 아버지 하나님, 말씀으로 약속하신 바대로 신실하게 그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붙들고 나아갈 때 우리는 그 하나님의 승리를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우리가 아무리 사람의 생각과 정말 최고의 준비로 우리 인생을 채워갈지라도 그러나 그 이김은 여호와 하나님께 달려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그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또 이 제한적인 세상과 또 이 땅의 역사 속에서 우리는 눈에 보이는 하나님을 거부하는 이 세상의 세력들과 권세들과 함께 섞여서 살아갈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업하면서, 우리는 직장 생활하면서, 우리는 어, 가정을 꾸려가면서 수많은 삶의 유혹들, 여러 가지 선택들의 유혹을 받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 속에서 여호와 하나님 붙드시기 바랍니다. 어떤 길을 가야 승리하는가가 아니라 그 길을 선택하지 못했을지라도 여호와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이 바로 승리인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눈앞에 보이는 어떤 것을 취하지 못했을지라도, 우리가 바라는 것을 갖지 못했을지라도, 우리가 어떤 원함 속에서 실패함 속에 있을지라도, 우리가 어떤 쓴뿌리 속에, 인생의 고난 속에 감당할 수 없는 아픔 속에 있을지라도 그곳 가운데서 여호와 하나님과 함께 할 때 그곳이 바로 천국이요, 그곳이 바로 승리의 자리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루를 살아가실 때 의인의 편에 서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붙들고 가시기 바랍니다. 말씀 붙들고 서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으로 말미암아 오늘 하루를 마감하면서 오늘 하루의 이 인생이 주변의 사람들에게 간증할 수밖에 없는 은혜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땅의 악인을 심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더러움 가운데 악함 가운데 내버려 두사 그들로 하여금 자체로 심판받게 하셨습니다. 주님, 우리는 죄가 더러움을 깨달아서 하나님 편에 서게 하는 구원의 의를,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베푸신 그 은혜의 복을 통하여서 우리가 온전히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채우시며 역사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을 증거하고 자랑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